오늘 낮 전해상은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1m 이하로 관측되고 있는데요. 바람도 초속 5m 내외로 다소 약하게 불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남서풍 계열의 바람이 초속 5m 이하로 약하게 불고 있는데요. 울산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유입하고 1m 이하로 비교적 낮게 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울산항은 당분간 초속 5m 내외의 약한 남서풍이 불면서 바다의 물결도 비교적 낮게 일겠으나 화요일 낮부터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바람이 점차 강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의 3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당분간 서해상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